불교조계종 교육 이십오 주년, 창종 십삼 주년 산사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축사 존경하는 여주 시민과 불자 여러분, 오늘 불교조계종 백화사에서 총무원장 큰 해인 큰 스님과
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, 또 어, 불교조계종 스님 신도 여러분, 어, 오늘 이 법연이 이루게 된 것은 어, 여주 시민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집착을 작게 하는 것이다. 어, 그렇게 말씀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음을 비우라, 마음을 비우라 그런 이야기도 하시고 하는데,
네, 오늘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뵈면서 우리 여주가 정말 큰 복을 받는다 이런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조계종 그 총무원장 그 해인 스님께서 정말 와주시고 또 우리 여주가 이런 분들이 또 계신데 또 우리 여기에 우리 법선 스님께서 또 항상 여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.
Oh,